안녕하십니까, 나눔부자입니다. 아, 이거 휴대폰을 제가 지금 머리 감고 출근을 하면서 어, 차를 좀 바꾸고 세팅을 이렇게 해놨는데 너무 화면이 가까이 보입니다. <laughs> 어, 제 특징이 그냥 편집 없이 소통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뭐 잘 나오고 안 나오고, 물론 사진 찍을 때 제가 앱을 쓰긴 하지만은 여러분 블로그나 이런 데서 앱을 쓴 사진을 보고 아무 앱을 쓰지 않는 어, 유튜브의 얼굴을 보고 깜짝깜짝 놀랄 수도 있는데, 아, 에어컨을 끄겠습니다. 어쨌거나 소통을 하고 여러분과 같이 함께 하고자 하는 거라서 음, 놀라지 마시고, 오늘 나눔부자의 출근길 오랜만에 찍습니다. 어, 제목을 뭘로 달았느냐, 아직 투자 기회 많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어, 제가 여러분 강의를 할 때나 우리 부자학개론 회원들한테 숙제를 내준 게 맨날 있어요. 어, 아파트 오 차 파동을 읽어봐라. 지금 현재는 아파트 칠 차 파동 중이다. 무슨 말이냐? 아파트는, 부동산은 우리나라 광복 이후에 큰 흐름을 가지고 있었는데, 과거에 오 차 파동이라는 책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큰 흐름이 다섯 번 있었고, 그 이후에 아파트 파동이 두 번 더 있었다.
약 삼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그러면은 무슨 말이에요? 앞으로 지금 어, 부동산의 큰 흐름의 파동은 칠 차 파동이고요. 칠 차 파동이 있었다는 것은 나중에 팔 차 파동, 구 차 파동, 십 차 파동 이런 게 있을 것이다, 이 말이죠. 어, 그 큰 흐름이 우리가 음, 매스컴에 많이 나왔던 부동산 십 년 주기설 이런 게 있었죠. 부동산 십 년 주기설. 부동산은 십 년이라는 큰 흐름에 의해서 어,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부동산을 때려잡고 적폐화시키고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법인을 만들거나 인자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규제를 하고 하니까는 참 어렵다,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셔서 어, 꾸준하게 공부를 하시고 어, 흐름을 읽고 노력하면은 차후에 또 큰 파동에 의해서 기회가 온다. 어, 제목을 이렇게 달아도 재밌을 것 같아요. 서울 포기하지 마라. 아직까지 서울 집 살 기회는 있다. 음. 포기하지 마라. 아직도 강남 집 살 기회는 있다. 포기하지 마라. 내 집 마련할 기회는 언제든지 있다. 준비를 하라는 거죠. 준비를. 어, 그래서 어, 포기할 어, 그게 아니다. 그리고 뭐 저뿐만 아니고 어, 우리 자녀들, 가족들, 친구들 이런 분들한테 어, 제가 배워서 공부를 해서 꾸준하게 노력하면은 그분들이 부자가 되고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전수시켜 줄 수도 있고 알려줄 수도 있고 이런 기회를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사업이나 뭐 승진이나 나라 발전이나 여러 가지 기회를 어, 포기하지 말고 꾸준하게 노력하고 공부를 하게 되면 여러분한테 언제든지 기회를 있다. 그래서 음, 너무 낙관적으로 보지 마라. 어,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어, 희망적으로 봐버리면은 너무 자만심에 빠질 수 있으니까. 야, 이 스타벅스는 한 번도 못 가봤어. 나중에 한번 가봐야지. 어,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주고 싶고 희망을 주고 싶고 아직까지 뭐 기회는 많다. 그래서 혹시 여기에 어, 유튜브를 보시는 분 중에 나하고 부자학개론을 안 하신 분들은 부동산 오차파동이라는 책을, 지금은 어디 보면 부동산 오차파동이
약 삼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절판돼 가지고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어, 그런데 요즘 뭐 제가 이제 부동산 오차파동 저자나 출판사를 찾아보려는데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 도저히 못 찾는데 어, 어, 이렇게 복사해서 복사해서 사본으로 파는 어, 그 업체들이 많거든요. 뭐 쉬워요. 제 나눔 부자라고 치면은 블로그가 나오고요. 거기에서 부동산 오차파동 딱 치면은 어, 그, 그 아주 싸게 저렴하게 어, 여러분들한테 제공해주는 어, 업체 연락처와 어, 주소가 있습니다. 그쪽에 연락을 해서 하면은 거의 만 원 정도면은 그 책을 아마 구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꼭 한번 읽어보시고, 그것뿐만 아니고 뭐 제 책, 어, 부의 나침반이라든가 부동산과 관련된 어, 그런 책들 몇 개 몇 개를 읽어보시고 꾸준하게 준비하시면 여러분들도 큰 어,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